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5인 정사각형 안에 4분면이 있습니다. BC를 반지름을 하는 4분면이 있는데 호 위에 P란 점에서 각각의 이렇게 수선의 발을 떨어뜨리는 요 사각형이네. 요 직사각형의 둘레 길이가 8일 때, 그렇죠? 넓이를 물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좀 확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일단 몇 가지 보조선을 꽂고 난 다음에 필요한 길이들을 구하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원이죠. 원의 일부분이니까 반지름이라는 보조선이 필요합니다. 요게 지금 아무 의미가 없는 거겠죠. 당연히 요게 중요한 보조선이 될 거야. 요 길이는 5가 됩니다. 반지름이니까 5가 될 것이고요. 자, 또 마찬가지로 요 수선을 발 떨어뜨려야 되겠네. 여기 요렇게 떨어뜨려 볼까? 자, 요런 식으로 됐습니까? 자, 요 전체 길이가 또 얼마야? 5였고요. 요 길이가 뭔지 모르니까 요 길이를 셈이 x를 할까요? 요걸 내가 x, x, x. 좋아. x를 하자. 요걸 x를 할게요. 요 길이를 x를 한다면 주어진 요 직사각형, 요 직사각형의 둘레 길이가 지금 얼마인지 알고 있는 상태잖아. 요 둘레 길이가 지금 얼마를 했습니까? 직사각형 둘레 길이가 8이니까 요게 x면 요것도 뭐가 되죠? x가 될 것이고. 그러면 요 놈은 한 문자 하나로 고치자. 8에서 2x를 뺐으니까 8 빼기 2x, 그놈의 반틈이잖아. 4 빼기 x가 됩니다. 다시 이해되죠? 요게 x로 설정하는 순간 요거는 4 빼기 x가 돼야지만 둘레 길이가 4 빼기 x 더하기 x, 4 빼기 x 더하기 x에서 8이라는 게 나올 수 있잖아. 됐어. 이제 보조선 다 나왔네요. 그럼 요게 4 빼기 x네. 요 길이가 4 빼기 x. 우리 지금 뭐 구하면 되노? 넓이니까, 요 놈이 넓이니까 x 값이 얼마인지 알면 요거 두 개 곱하는 게 넓이잖아. x 값 구하러 가는 거죠. 여기 4 빼기 x고요. 뭐 보이는 거 있습니까? 당연히 요 직각 삼각형이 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될 것 같은데, 맞죠? 이렇게. 자, 요게 5고요. 요 놈은 전체 5에서 x를 뺐으니까 이건 5 빼기 x가 되겠네. 5 빼기 x가 될 것이고, 5 빼기 x. 요 놈은 또 얼마야? 전체 5에서 요걸 뺏는 거잖아. 요 놈은 전체 5에서 뺐네요. 4 빼기 x 요렇게 됐어. 얼마지? 1 더하기 x가 됩니까? 이건 1 더하기 x가 되고요. 요 길이가. 그렇지? 따라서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빗변 제곱에는 25가 되겠죠? 25는 요놈 제곱했는 거 5 빼기 x의 제곱 더하기 1 더하기 x의 제곱 이렇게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하면 되겠네요. 자, 정리해보자. 25가 되고 우변은 정리하면 x제곱이 나오고 x제곱이니까 2x제곱이 되고요. 마이너스 10x랑 플러스 2x 나오니까 마이너스 8x가 되고요. 25 더하기 1이죠. 25 더하기 1, 25 더하기 1 됩니다. 자, 그래서 한쪽으로 넘어가면 이거 사라지고, 그렇죠? 즉 2x제곱에 마이너스 8x 더하기 1은 제로라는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나옵니다. 자, 요 상태에서 뭐 인수분해는 안 되고 뭐 근의 공식 넣어가지고 뭐 어떻게 아름답게 풀어가지고 x 구한 다음에 놓고 하면 되겠지만, 우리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건 요 놈의 넓이잖아. 맞지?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얼마 나오죠? 즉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4x가 내가 원하는 답인 거야. 그렇죠? 요 답. 그런데 그 모양이 보여. 이거 보니까. 자, 요거를 2로 묶어내보면 x제곱 마이너스 4x가 되죠. 이렇게. 더하기 1은 0. 여기 보이죠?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4x가 얼마인지 구할 수 있잖아. x제곱 마이너스 4x는 요걸 마치 하나의 문자처럼 보는 거지. 요거를. 왜 그렇지? 요놈하고 요놈 무슨 관계야? 부호 반대지. 요거 부호 반대면 요거 나오잖아. 맞지? 요놈은 그걸로 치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지. 이렇게. 그렇지? 이항하고. 내가 원하는 요 답은 뭐가 되는 거야? 부호 반대니까 플러스 2분의 1. 요렇게 풀면 좀 더 빨리 안 풀겠나? <laughs> 답은 2분의 1이 되겠습니다.